안녕하세요. 우리 뷰티티비의 손 실장입니다.
수세? 네.
어, 오늘은 이제 거상술 상담을 앞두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예, 그런 이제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어, 안면거상술이라든지 이제 주름 성형을 상담을 하러 다니시잖아요.
음. 네네.
가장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진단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이 이 수술을 잘할까?
어,
이거에 집중을 하는데 실제로는 어, 필요한 수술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쵸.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눈 상담을 하러 가는데 아니 어, 손 이사님은 코를, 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렇게 말씀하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한편으로는 기분이 나쁘기도 하겠지만 정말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렇죠. 그때부터는 코가 다시 새로운 고민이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렇게 권해서 의사가 한 수술은 만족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환자분이 생각을 안 했던 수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아주 수술이 잘 돼도 만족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상담하러 갔을 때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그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수술을 이것저것 붙이려고 하는 의사나 실장은 되게 좋은 병원이나 그런 상담 태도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사가 매출에 관심이 많은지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려고 도와주려고 하는 건지를 일단은 이렇게 관심을 가져오는 게 첫 번째 중요하다.
네네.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면 수술이라는 거는 일정 경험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수술한 지가 거상술이라는 수술은 이제 그래도 몇 년은 좀 해야지 예, 좋거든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몇 년 한 의사는 선생님은 없겠죠. 하지만 이제 그 한 최소한 몇 년은 해야지 좋은데 그거 그 사람이 항상 오래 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예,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황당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아, 이 병원은 아니 오래 생겼는데 거기서 수술을 하고 오신 거예요.
맞아요. 병원마다, 그쵸.
이게 수술이 잘못됐는데 어디서 했냐고 재수술하러 와서 물어본 거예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디 어디서 했다. 어, 그 병원 작년에 생겼잖아요. 그랬더니 환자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아, 그 병원이 작년에 새로 생기긴 했는데 그 전에 다른 병원에서 엄청 오래 하셨던 원장님이라고 해서 급하게 이 수술이 지금 잠깐 비니까 빨리 하라고 해서 자기가 했다는 거예요. 후기가 한 최근 육 개월만 있다. 그러면 것보다는 아, 이천십사 년에도 있네, 이천십오 년에도 있네 이러면은 좀 낫겠죠.
그쵸.
근데 뭐 그런 뭐 일단은 어느 정도는 좀 경험이 있는 게 조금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가 첫 번째 말했던 진단 이런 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 생각에는 뭐가 튀어나오고 꺼지고 막 그러면 이걸 뽑아서 여기는 빼고 저긴 꺼졌으니까 집어넣고 그렇게가 쉽게 쉽게 된다고 생각하는 환자분들도 많아요. 뭐 혹시 지방 흡입해가지고 얼굴에 잘 된 그 손이사님 옛날 환자분들 상담하다 보면 그런 분들 많이 봤나요?
저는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케이스 많이 봤어요.
네. 음, 음,
이게 얼굴의 처짐 때문에 이제 얼굴이 여기가 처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패여 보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이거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다가 지방이식을 또 하라고 하는 병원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이쪽에 지방을 넣었을 때는 이 차적으로 얼굴이 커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맞죠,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안타까운 거죠, 이게.
여기가 처지니까 여기 뽑아서 여기 넣자고 하거든요. 예, 그 이거 뽑으면 그냥 힘없이 축 처지고 여기도 또 울퉁 튀어나오고.
맞아요. 바람 빠진 풍선처럼. 예.
예, 그래서 아, 지, 여기서 넣고 저기 빼고 그런 건 아니다. 그러면, 그러면 지방 이식은 나쁜 수술이야. 지방 이식이 효과가 되게 좋은 데도 많아요. 그래서 이마라던가 앞볼, 턱끝 이런 데는 효과 엄청 좋거든요. 하면은 볼륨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은 되게 좋은데 얼굴을 빵빵하게 단지는 뭐 안티에이징으로 이렇게 얼굴을 빵빵빵 넣는 거는 나중에 많이 후회를 할 수 있고 한번 넣은 거는 또 예쁘게 빠지지가 않거든요.
그쵸.
그래서 주름 상담을 가셨을 때 너무 지방 흡입이나 이식으로 몰고 간다던가 또는 이제 뭐 원치 않는 수술을 권한다든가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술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잘 주의 깊게 보시면 좋겠네요, 원장님.
네, 네.
네, 여기까지 우리 뷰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